안녕하세요. 퀀트 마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바로 중요한 소식들부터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SK이노베이션 유상증자가 흥행을 했죠. 자, 유상증자 일반 공모에 10조가 몰려서 경쟁률이 68대 1. 자, 이 정도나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유증 물량이 대량으로 시장에 나오게 되면은 주가에 악영향이 있는 게 아닌지, 자, 이것부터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819만 주 유증 물량 중에서 나올 만한 물량은 많아야 40만 주 정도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당연히 유증 물량이 한꺼번에 다 나오는 것도 아니겠고요. 자, 유증으로 인한 악재는 지난 유증 결정 때 이미 반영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증 물량 중에서 우리 사주 22% 물량은 1년 정도 보호예수가 걸려 있고요. 국민연금 8%는 이미 해당 물량만큼 매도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나머지 물량들도 단기 투자 물량이라기보다는 장기성에 가깝기 때문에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기사에서도 나오고 있죠. SK이노베이션은 배터리 분야에 대한 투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전방위적으로 자금을 끌어모으고 있다라고 기사에서 언급을 하고 있고, 지금 포스코를 비롯해서 많은 2차전지 기업들이 좀 과장되게 표현을 하자면 영끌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거든요. 왜 이렇게 약간은 무리해서라도 2차전지 사업에 과감하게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지 이 부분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2, 3년, 자, 이 정도의 투자가 10년 이상의 기업의 성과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골든타임을 안 놓치기 위해서 유증까지 하면서 욕을 먹어가면서까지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유증이 악재는 맞지만 투자를 집행해서 시장 선점 효과를 누린다면 충분히 앞으로는 만회하고도 크게 남게 되기 때문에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주가 하락 부분에 대해서요. 자, 절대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그리고 9월 중순 미래에셋증권이 집계한 상위 1% 투자자들의 픽에 SK이노베이션이 1위로 올라섰습니다. 자, 예전에 5월에 포스코홀딩스가 몇 주간 상위 1% 고수 픽에 1위로 올라섰는데 그 뒤로 주가가 36만 원에서 70만 원까지, 70만 원 이상까지도 올랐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물론 1% 투자자 픽이 무조건 수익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지만 SK이노베이션이 1위 픽에 올랐다는 것이 상당히 긍정적인 시그널이라고, 자, 그렇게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현재 불안 요인 해결 여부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앞으로의 비전이죠. 2차전지 섹터의 미래가치, 세 번째는 성장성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SK이노베이션의 불안 요소부터 말씀드리고 이 부분이 해결 가능한 부분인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악재로는 크게 유증과 적자 지속 부분이 있습니다. 다행인 부분은 두 악재 모두 현재 주가에 다 반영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보다는 하회를 했는데 세력은 이 부분을 오히려 긍정적인 재료로 삼아가지고 잠시나마 급등을 시켰었고요. 그리고 유증과 관련해서 간략하게만 말씀드리자면 SK이노베이션이 자금이 부족한 회사는 절대 아니죠. 자사주도 8천억 되는 물량을 가지고 있고 충분히 다른 방법을 고려해 볼 수 있어서 유증으로 인해서 미래 가치가 오히려 훼손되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런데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유증 내용의 70% 정도는 전부 미래 투자와 관련된 부분이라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성과와 직결된다는 것이고요. 게다가 현재는 유증으로 인한 악재는 모두 종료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급등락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수급 분석과 차트 분석을 토대로 보았을 때 지금의 상승과 하락은 세력들의 단기 차익 실현으로 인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중기 이상의 관점상에서 종목 상승에 제한되는 것은 아니고 단지 현 시점에서 2분기 실적을 가지고 단타 재료로 삼아서 급등을 일으키고 나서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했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이후 소개를 드릴 테지만 앞으로의 컨센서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주가가 흔들리고 있어도 절대 종목에 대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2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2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2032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3분의 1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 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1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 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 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15%에서 20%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2020년 코로나 사태 때 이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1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횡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자, 하락 끝나면 횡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 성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현 시점에서의 시총이 적정한 시총인지 말씀드려보자면 현재 시총은 17조이고요. 시총 17조 정도라면 대략 2조에 가까운 실적을 내면 적정하게 평가받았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그런데 작년 기준으로 4조에 가까운 엄청난 실적을 이뤄냈고요. 그래서 작년 기준 PER이 9배까지 상당히 크게 떨어졌습니다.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 평균 PER이 50배 정도 되고 있고요. 일반적인 저평가 기준 PER은 35배 이하입니다. 그만큼 작년 실적이 상당히 좋았다는 걸 것이고요. 그런데 올해는 예상 영업이익이 1조 7천억으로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정도 실적이 현재 시총에 맞는 수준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즉 현재의 주가는 2차전지 분야의 성장세는 반영되지가 않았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다른 2차전지 관련주들보다도 상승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7월 영상에서, 자, 이때 영상이었죠. 16만원 매수 구간을 말씀드렸었고요. 7월에 2차전지주들이 폭격을 맞은 후에 투심이 죽어서 다시 한번 매수가 근처까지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을 매수하실 때 최대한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종목들은 최고점 대비 50% 떨어진 지점, 그리고 고점 대비 66% 떨어진 지점. 자, 이 구간에서 추세 변곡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SK이노베이션도 그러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고점 대비 50% 하락한 지점에서 5% 정도 더 하락하긴 했지만 고점 대비 마이너스 55% 지점을 기점으로 지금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은 하락, 횡보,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되는데 SK이노베이션은요, 2021년부터 하락을 해서 2023년부터는 바닥을 높이면서 약간 상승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2023년은 횡보로 진행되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바닥을 높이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미 2022년도에 쌍바닥을 그려주기도 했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아무 자리나 매수하기보다는 정확한 매수 타이밍을 잡아야 한다고 강조드리고 싶고요. 안 그러면 몇 퍼센트만 흔들려도 버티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봐왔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강조드리는 것이고요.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 매수 타점 관련해서 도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현 주가가 2차전지로 인한 앞으로의 상승분을 전혀 반영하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올해 예상 영업이익 기준을 달성하는 경우 크게 저평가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SK이노베이션이 상당히 큰 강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시세 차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EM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EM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상승의 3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EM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EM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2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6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DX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ICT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1,400원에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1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죠? 폭스뉴스에서 미국 정부가 거시한 미국 법인인 고션의 미국 내 LFP 배터리 공급을 위한 양극재와 음극재 공장 건축을 사실상 승인했다고 보도를 했었고요. 그래서 6월 14일에 국내 주식시장 특히 2차전지 쪽에 종목들이 크게 밀려버렸습니다. 중국과 미국이 협력하기 때문에 우리 2차전지 기업들이 위협받고 있다는 식의 내용들, 이런 내용들이 퍼졌고요. 그런데 추후에 밝혀진 사실은 이 뉴스는 사실상 재탕이었다는 것이고요. 2022년에 나왔던 기사를 다시 재활용한 것인데요. 이 재탕 기사는 공매도 세력들의 2차전지 섹터를 밀기 위한 그런 전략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굳이 왜 공매도 세력이 이 재탕 뉴스를 가지고 2차전지 섹터를 밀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한데요. 우리가 2차전지 섹터를 볼 때 보는 지표가 하나 있죠. 바로 이 코덱스 2차전지 산업 ETF입니다. 자, 이것만 같이 참고해서 보시더라도 여러분들 주의해서 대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언제인지를 충분히 인지할 수가 있겠고요. 2차전지 관련주가 대체 어디서 언제 반등할 수 있는지까지 지지선을 통해서 가늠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잘 살펴보시게 되면 이전에도 이런 식으로 두 차례 걸쳐서 주가가 밀렸었던 강한 전고점대 저항라인 근처죠. 그렇다면 역으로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부터는 주가의 추가 상승 탄력을 막기가 더 어려워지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제가 포스코홀딩스 차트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쉽게 말해서 2차전지 섹터 하락에 올인을 하고 있는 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자신들이 청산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지금은 돌파해버린 에코프로 전고점대 돌파를 막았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8개월 전에 이미 나왔었던 중국의 배터리 공장 이슈, 그리고 올해 3월 달에 통과가 되었었던 그 이슈를 또 한번 가지고 와서 주가를 또 크게 밀어버렸다는 거겠죠. 자, 그런데 이런 재탕 뉴스라는 거 우리가 알았는데 단기적으로 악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이렇게 고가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장대 음봉이 하나 나와준다면 악성 매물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단기적으로 차트 추세가 깨진다는 것이고요. 결국 하락을 해서 공매도 세력이 원하는 대로 지금 다시 그림이 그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중에서 일부 종목들을 제외하고 전부 다 이 기간에 투매 물량이 많이 나와버렸습니다. 정말 작정을 하고 털어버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상황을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되냐 하면, 앞으로도 이 2차전지 섹터가 올해 연초처럼 더 강하게 치고 갈 때마다 이렇게 과열 논란이 끊임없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기관과 공매도 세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기를 쓰고 2차전지주 주가 조정을 유도한다는 것이고요. 중요한 것은 장기적으로 전기차 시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는 큰 방향성을 반드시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과거의 경우 한미 반도체나 리노공업과 같이 반도체 섹터 바닥에서 주가가 수백 배까지 지금 올라왔지만 항상 과열 논란이 있어 왔었고 그만큼 매번 주가 조정도 강하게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에 차트상 월봉이나 연봉으로 보신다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반도체를 대체할 그 미래 산업의 먹거리는 무엇입니까? 바로 2차 전지죠. 지난 100년 이상 이 내연기관이 장악해왔던 그 전 세계의 자동차 시장을 이걸 전부 다 전기차로 바꾸는 4차 산업의 혁명의 시대에 지금 우리가 발을 들여서고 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는 그런 2차 전지주들이 있다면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지난 20년간 반도체 섹터에서 그래왔던 것처럼 최대 수십 배 이상의 수익을 내볼 수 있는 기회가 다시 한번 왔다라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새로운 맥점이 형성되는 이런 시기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셔야 하겠습니까? 지금 이 위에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걱정만 하고 계실 게 아니라 추가 매수 타이밍 다시 잡아서 좀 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만약 보유하지 않으신 분들은 연초처럼 상승 시기 다 놓치고 나서 뒤늦게 이런 구간에서 쫓아가지 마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확실하게 신규로 매수 타이밍 잡아서 편안하게 수익을 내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 계속해서 말씀드려왔지만 지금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매수하시면 되겠습니까? 확실한 맥점을 알고 대응을 하셔야 시장에서 살아남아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종목은 정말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올해 매수하셔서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된다. 자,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SK이노베이션은 차트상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자, 세력들이 절대 그냥 올리진 않습니다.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신규 진입을 노리시는 분들도 어디서 사야 될지가 많이 고민되실 테고요. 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것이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이기도 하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언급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했다가는 세력이 흔들 때 곧바로 마이너스 10%, 20% 하락을 맞고 털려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현재 세력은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요. 장대 음봉으로 겁을 주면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게다가 앞으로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 편안하게 수익을 줄까요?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 대면서 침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것이고 매물 부담이 없는 시점에서 한 번에 확 끌어올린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주가가 눌리는 타이밍에서 매수를 하셔서 제가 말씀드리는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하시는 부분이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지금 바로 정확한 자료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SK이노베이션 세력 같은 경우는 손바꿈을 계속하면서 다시 한번 준비를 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주가를 계속 흔들면서 개인들을 털어내는 그런 구간들이 있다는 거고요. 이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모르신다면 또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고 그냥 나는 그냥 존버 할래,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더 좋은 가격, 더 싸게 살 수 있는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SK이노베이션 도대체 어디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과 비공개 정보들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자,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자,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놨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다 적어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모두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이겁니다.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자, 대응 자료 및 비공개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2810-1923.
번호로 여러분들 SK이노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SK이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이 SK이노베이션 비공개 자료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요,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이 목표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다가 다 적어놨습니다. 자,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다라는 거겠죠. 자, 지금 시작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SK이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O1O-28I0-l923.
원으로 숫자 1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EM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2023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